안녕하십니까. 빛생TV의 제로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빛의 일꾼들의 슬픈 운명 중 인간에 대한 예의라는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하려고 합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인간에 대한 예의는 격식의 차원을 넘어서 호모 사피엔스의 고향별인 지구와 함께한 인류의 삶의 여정을 존중하며 특별한 물질 체험의 장을 마련해 주신 하늘에 감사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상에 현존하는 모든 것은 하늘에서 온 것입니다. 나라마다 운영되는 사회 시스템은 모두가 하늘의 방식을 모방한 것입니다. 우리가 다니는 학교, 그리고 즐겨보는 책, 심지어 우리가 즐겨 부르는 노래까지도 하늘에서 온 것이죠. 이 모든 문명을 펼치고 설치하고 유지하고 관리하던 영혼들은 어둠의 일꾼들로 알려진 멜기세덱 그룹과 데이날 그룹과 특수 역할자들에 의해서였습니다. 그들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과학과 종교, 다방면의 지식인들이고 엘리트들이었습니다. 그들의 노고와 역할이 있었기에 인류는 아름다운 지구에서 다양한 층의 정신문명과 고도의 물질문명 속에 많은 것을 누리고 충분한 영혼의 물질 체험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이 모든 것은 하늘의 배려였으며 하늘이 인류에게 준 배움의 선물이었습니다. 우리들의 배움을 위하여 음지에서 지금 물질 매트릭스를 운영하기 위해 자신의 역할을 묵묵히 수행하고 있는 역할자들에게 감사해야 합니다. 행성 지구에서 펼쳐졌던 모든 일들은 처음의 과정들이었으며 아픔이었고 상처였습니다. 지구에서 인간에 의해 만들어진 역사는 기쁨도 있고 아름다움도 있지만 고통의 시간들이 더욱 많았습니다. 그 상처는 하늘의 아픔이었고 그 체험을 통한 인류의 의식을 깨우려는 부모의 마음이었습니다. 달리다가 넘어져 무릎이 깨져 울고 있는 어린 자식을 일으켜 세우지 않고 스스로 일어나기를 지켜보며 기다리는 부모의 마음과 같을 것입니다. 그동안 하늘은 빛의 일꾼들의 마음속에 숨겨두었던 하늘의 마음을 찾기 바라며 기다리고 지켜보고 있었을 뿐입니다. 여러분은 창조주의 빛 한 조각을 심장에 가지고 있는 창조주의 자녀입니다. 우리 모두는 특별하고 소중한 영혼들이며 창조주의 빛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인류는 그냥 태어나서 의미 없이 살아가는 사람은 단 한 사람도 없는 것이죠.
그동안 운영했던 지구라는 물질학교는 끝났습니다. 말씀대로 좋은 시절은 다 지나갔습니다. 새로운 리모델링을 하기 위한 재난과 지축 이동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물질의 풍요로움만을 추구하며 물질 만능에 빠져 살던 인류에게서 하늘에서 온 것 모두는 하늘에서 거두어 갈 것입니다. 새로운 정신 문명을 펼치기 위해 기존의 물질 문명을 종결하는 개벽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그 옛날 구전으로 전해오던 그 이야기들이 지금 현실에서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 옛날 비교서에서 말하던 그분께서 직접 오신 것입니다. 대우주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을 위해 영혼들의 진화의 길을 돕기 위해 영혼들의 물질 체험을 이롭게 하기 위해 당신께서 직접 일하러 오신 것입니다. 자식들인 영혼을 위한 예의와 자식들인 생명체들을 위한 예의와 대우주에 존재하는 삼라만상을 위한 부모의 예의를 다하기 위해 하늘은 몸소 땅으로 내려와 일하고 계십니다. 빛의 일꾼들 또한 창조주를 따라 하늘 스스로 정한 그 길을 따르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길의 완장은 필요 없습니다. 우리의 아버지와 어머니의 삶에서 경험하고 보았듯이 조건 없는 사랑과 연민의 마음으로 자신을 희생하고 인류를 위한 봉사자로서 인류에 대한 예의를 실천해야 하는 일이 남은 것입니다. 빛의 일꾼들은 대부분 평범하게 살아왔지만 많은 카르마를 안고 힘겹게 어둠 속에서 빛의 소중함을 몸소 체험하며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 마음엔 언제나 하늘이 있었고 생명의 존귀함도 알고 있었습니다. 모습 많고 부족하고 없이 살던 사람이 부족하고 없는 사람의 마음을 아는 것입니다. 지구에서의 수많은 삶은 마지막 때 쓰이기 위해 빛의 일꾼으로서 준비되는 삶이었던 것입니다. 바로 지금 이 시기를 위해 준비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가장 낮은 곳에서 인류를 위해 봉사해야 하는 삶을 살아야 하기에 때가 되기 전까지는 아무도 알아볼 수 없도록 가장 평범한 옆집 아저씨와 옆집 아줌마의 모습으로 살아오고 있었던 것이죠. 또 자신이 빛의 일꾼인지도 모른 채 온갖 봉인을 하고 평범하다 못해 일반인들보다 못하거나 부족한 사람으로 살아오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들은 과거 지구 역사 속에서 역사의 한 페이지를 장식했던 영웅이나 장군의 모습으로 혹은 인류 역사를 바꾸는 문명 체인저나 게임 체인저의 역할을 했던 삶을 살았습니다.
그들도 욕망을 가진 인간일 수밖에 없었기에 자유의지를 남용하여 수많은 카르마를 남길 수밖에 없었는데요. 지금 마지막 때에는 그 모든 카르마를 해소하는 삶을 살아야 하기에 몸에 수많은 봉인과 카르마 에너지장을 설치하고 온갖 장애를 안고 그렇게 살아야 하는 슬픈 운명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내가 아파 보아야 타인의 아픔을 알듯이, 내가 배가 고파 보아야 굶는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듯이, 내가 직접 경험하고 겪어보지 않고는 모르는 것입니다. 그렇게 준비된 빛의 일꾼들은 하늘과 인류들을 잇는 중간자의 입장입니다. 하늘의 에너지체는 육신이 없기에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을 대신해 인간에 대한 사랑과 자비와 연민의 마음을 인류에게 전해야 하는 역할이 있는 것입니다. 마지막 때인 지금의 시기에, 물질 문명의 종교를 눈앞에 두고 있는 지금의 시기에, 많은 나라에서 재난이 시작되고 있는 지금의 시기에, 본격적으로 시작될 큰 재난 앞에 아무것도 모르는 인류들은 망연자실한 현실 속에서 살기 위해 몸부림만을 칠 것입니다. 그러한 재난의 과정 속에서 살아남은 인류를 구하고 그들과 새로운 후천 세상을 열기 위해 빛의 일꾼은 250만 년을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14차원의 아보날 그룹인 빛의 일꾼은 물질계를 모두 경험하고 졸업한 우주의 역사와 함께한 노련한 영혼들입니다. 빛의 일꾼은 하강하는 영혼들입니다. 상승하는 영혼들의 부모입니다. 부모가 자식을 키울 수 있는 것은 아이들이 거쳐야 할 과정들을 이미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수많은 아리랑 고개를 넘어가며 물질 체험에 대한 경험이 많기에 비로소 창조주를 대리하여 부모 역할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것입니다. 아무것도 모르는 인류는 말 그대로 바람 앞에 등불격인데요. 재난 속에 살아남을 이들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심리를 가도 사람 한 명 만나기 힘든 세상이 온다 하였습니다. 사람이 귀하고 귀한 시대가 온다 하였습니다. 빛의 일꾼은 살아남은 인류를 도와 새로운 정신문명을 열어야 하는 막중한 책임과 의무가 있습니다.
인간에 대한 예의, 생명에 대한 예의를 지켜야 합니다. 진흙탕 속에서 흔들림 없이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사람만이 타인에 대한 이해심과 배려와 관용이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언제나 하늘은 우리와 함께하고 있었습니다. 우리가 하늘을 잃어버렸지 하늘이 우리를 잃어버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늘을 잊고 살았던 인류는 이제 하늘을 다시 찾아야 합니다. 영혼들의 진화를 돕기 위해 하늘은 오늘도 쉬지 않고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런 하늘에 대한 감사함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늘에 대한 예의입니다. 우리는 똑같은 영혼들이고 똑같은 생명체를 잇고 있습니다. 내가 소중하듯 타인도 소중합니다. 생명에 대한 예의와 존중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빛의 일꾼들은 하늘과 인류의 교량 역할자로서 온전한 하늘 사람으로서의 의식을 갖추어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